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수요일 2차 소개해드립니다. 전시작부터 종자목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전시작 건강보 열촉입니다. 두 번째 생강근 출발 쌍둥이 입변입니다. 세 번째 입변 복륜 전진입니다. 네 번째 육질 좋은 3반 두 촉 소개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두화 소심 1호라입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매력적인 색감의 호피반입니다. 일곱 번째 두화 소설 미련입니다. 전시작입니다. 전시작으로 금강보 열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열촉입니다. 금강보 열촉 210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23cm 이상, 잎폭이 1.2까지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잎장 끝 하나 다치지 않고 깔끔하게 배양 잘 되었습니다. 열촉의 대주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키운 건강보 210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을 전시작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 계시다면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내년 봄에 또 충분히 전시작으로 구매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건강보 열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입장에 이런 스크래치 정도 한두 개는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깔끔하게 예쁘게 배양되었습니다. 건강보 열촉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는 심기 전에 찍어놓은 사진으로 대체합니다. 전체적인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뿌리 소개해드렸습니다. 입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강근 출발 입변 쌍둥이 입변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쪽에 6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3.5 이상, 잎폭이 0.6 정도 나옵니다. 생강근에서 틔웠습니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뿌리까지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서 보겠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강근에서 이렇게 틔웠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잘 오은 모습에 두 개가 쌍둥이 같이 이렇게 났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잘 키워보십시오. 생강근에서 출발 이렇게 나면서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서 라사지 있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생강근 출발 입변 쌍둥이 입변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입변 복륜 한 촉에 전진으로 한 촉 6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0cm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복륜 한번 보겠습니다. 육질이 정말 좋습니다. 그러면서 무늬 끝으로 무늬 보겠습니다. 깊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종자성 좋습니다. 전진으로 한쪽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어리지만 깊게 든 무늬와 엽성이 좋은 종자성 좋은 난초입니다. 복륜 좋은 복륜 한번 찾으셨다면 어리지만 구매하셔서 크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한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0에 0.6의 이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복륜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뿌리 가닥수 4가닥입니다. 체력 좋습니다. 이대로 내년에 봄에 제대로 신화 한번 받아보십시오. 육질과 무늬가 예쁜 난초입니다. 복륜 소개해드렸습니다. 육질 좋은 3반입니다. 무늬가 예쁘고 육질 좋은 3반 두 촉에 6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이 0.7 정도 나옵니다. 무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가 황색의 무늬가 멋지게 잎 끝으로 깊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잎이 타지 않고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잎장마다 무늬 잘 들면서 까랑까랑한 좋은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촉에도 잎 이렇게 소멸되지 않고 잎 끝으로 무늬가 이렇게 조금씩 남아 있습니다. 무늬 남아 있는 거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두 촉에 깔끔한 작입니다. 3반 좋아하시는 분 계시다면 육질도 좋고 그리고 무늬도 예쁩니다. 소멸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충분히 대주로 키워볼 만한 종자입니다. 3반 이렇게 두 촉 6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3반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으로 뿌리 내리면서 길이 개수 좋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탄화같이 보이지만 탄화이기보다는 비료나 이런 걸로 인해서 생긴 갈변식으로 생긴 겁니다. 벌브 있습니다. 벌브 쪽에 뿌리가 많습니다. 두 촉에 길이 개수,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립니다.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종자 예쁩니다. 3반 소개해드렸습니다. 도화 소심 일어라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쪽에 신화가 있습니다. 신화 하나 있습니다. 잎 길이가 9cm 이상, 잎폭이 0.7 이상 나옵니다. 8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진 쪽으로 잎장이 하나 잘렸습니다. 전진입니다. 뒷대 잎장 조금 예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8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촉수는 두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두화 소심의 1인자 1호라 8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두화 소심 1호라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쪽도 벌써 이렇게 뿌리가 내렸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총 5개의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서 종자목으로 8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호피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색감이 예쁩니다. 호피반 이렇게 두 촉에 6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0cm 이상, 잎폭이 0.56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호피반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와 색감이 매력적입니다. 호피반 색감 보여드립니다. 황색의 색감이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그러면서 차랑차랑한 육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촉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세력을 한번 받쳐봐도 될 것 같습니다. 세력 받아가면서 무늬와 색감이 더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소멸되지 않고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세력 한번 받치셔서 대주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난초입니다. 워낙 화려합니다. 두 촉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쪽으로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호피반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생장점도 다시 자라나가 있고 뿌리 길이 개수 좋습니다. 두 쪽에 뿌리 길이 개수 보여드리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저렴하게 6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두화 소설입니다. 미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45,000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7.5 이상, 잎폭이 0.6까지 나옵니다. 두화의 소설입니다. 미련이라는 이름답게 소설로 안 오고 두화 소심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소설도 매력적인 꽃입니다. 소심은 아니지만 소설, 깔끔한 소설로 소개해드립니다. 미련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45,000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 해보십시오. 두 촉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두 촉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미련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좋습니다. 탄력 제대로 받으셔서 예쁘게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